아, 네. 저희 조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 기반 이미지 스타일 transfer를 주제로 잡아서 에이아이씨에프티를 지금 계획하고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희의 연구 목표의 경우 이제 reference 스타일을 주면 그에 대해서 이제 쓰리디 생성이 가능하도록 이제 할 것이고, 그래서 예술적인 그런 분야와의 접목을 지금 하여서 이제 추후 뭐 게임 스킨이나 이제 어플리케이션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하려는 것이 목표이고, 그래서 이제 예술적 그 지식을 가진 그런 분야에서 이제 저희가 카테고리화를 해가지고 다음과 같이 예술적인 지식을 카테고리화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스타일 이미지를 카테고리화를 했는데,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스타일 이미지가 컬러풀이다 하면 색채성, 리듬감 이런 색채와 리듬의 추상적 울림 이런 카테고리로 이제 categorization을 하였고요. 그러면 이제 다음과 같이 이제 이미지가 주어졌을 때 이제 중요한 점이 이런 음표와 같은 이런 어떤 이미지적인 이런 스타일이 과연 쓰리디 생성하는데 transfer가 될 수 있느냐 이런 것이 관건이, 관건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illusion의 이제 환각 착시 같은 경우에 이제 다음과 같이 환각 착시에 이제 이미지가 reference로 들어가면 과연 이런 쓰리디를 generation 할 때도 환각 착시가 일어날 수 있냐 이런 것을 이제 중점으로 저희가 연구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기존의 모델을 한번 저희가 데모로 일 차 발표 때 준비를 해봤는데 다음과 같이 이제 reference 이미지가 들어가고 이건 색채성의 카테고리에 이제 들어간 reference 이미지입니다. 그럼 다음에 reference 이미지로 이제 쓰리디 generation을 한 결과가 우측에 지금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백일 장 multi-view에 대한 결과를 지금 일부만 가져온 결과이고, 이제 다음과 같이 이제 결과를 분석해 보면 장점의 경우 이제 reference 이미지에 대해서 어떤 Gaussian 칼라 값을 학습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다만 단점이 상당히 많았는데 어, 첫 번째로 이제 색상 이외에 그런 텍스처적인 정보는 이제 반영이 부족함을 확인할 수 있었고, 뭔가 전경과 배경 구분 없이 이제 하나의 reference 이미지만 반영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그리고 또 문제가 이제 예술적인 어떤 그런 지식을 반영이 안 됐다는 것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텍스처가 있을 때 이제 가까운 텍스처에 대해 어떤 객체가 가까우면 이제 그 텍스처 크기가 커져야 되고, 멀어질수록 이제 그 텍스처 크기가 작아져야지 이제 인간이 그런 인식적인 어떤 시각을 했을 때 이제 더 잘 인식할 수 있다 이런 어떤 예술적 지식이 있는데, 이런 것을 좀 공학적으로 저희가 풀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 depth map이라든지 어떤 깊이 정보를 활용해서 지금 풀어볼 예정이고, 어, 이제 다음과 같이 또 저희가 할 것이 이제 전경과 배경을 구분하는 마스크를 적용해서 아까 말했던 문제를 해결하고자 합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떤 하나의 레퍼런스 이미지가 전경과 배경에 이제 같은 스타일이 배치가 돼 있지만 저희는 이걸 공학적인 것으로 어떤 마스크를 주어서 이를 해결하고자 합니다. 어, 그래서 저희 최종 목표는 이제 실시간 렌더링을 가능하게 하도록 하는 것이고, 그래서 저희가 NeRF 같은 그런 모델 대신 어, Gaussian splatting을 통해서 이제 모델링을 할 예정이고, 어떤 쓰리디다 보니까 어떤 view consistency, 그러니까 어느 방향에서 보던 이런 끊김 현상이 없는 그런 것들이 중요한데, 이런 거를 공학적으로 구현할 예정이고, 어, 저희는 단순 색상이 아니라 이제 다음과 같이 어떤 질감과, 같- 질감과 같은 것까지 반영이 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이제 전경과 배경을 이제 구분할 수 있고 각각 객체마다 또 다른 레퍼런스 이미지의 스타일을 적용을 가능하도록 이제 할 예정입니다. 어, 그래서 저희 팀 같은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그래서 저희가 만약에 공학적 지금 예술 예술팀에서 지금 어떤 레퍼런스 이미지마다 스타일을 지금 구분해줬기 때문에 그걸 기반으로 지금 저희가 모델링을 할 예정이고 다시 또 예술팀에서 저희가 모델링된 결과를 이제 분석을 좀 해줘서 이게 예술적으로 반영이 잘 됐는지 안 됐는지 이제 분석을 받아서 저희 공학팀에서 또다시 그 피드백을 기반으로 또 모델링을 하고 이제 상호작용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다음과 같은 연구 일정을 잡았고요. 그래서 이 발표가 끝나고 저희는 이제 모델링을 공학팀에서 할 예정이고, 그랬을 때 이제 예술분들이 이제 피드백을 주실 예정이고, 또 다시 모델을 수정하면서 앞서 저희가 계획했던 그런 요구 조건에 대해서 달성을 해서 최종적으로 결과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어, 감사합니다.